아! 잠깐만, 형, 나 빠졌어. 아.
나 여기 흙 파가지고, 너 뭐야?
간다, 간다. 안녕하세요. 스노민기 TV의 스노민기입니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킹새우.
킹새우TV 킹새우입니다.
와,
와. <laughs>
오늘 스노민기 TV에 첫 번째로 나왔는데, 이리와! 뒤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무엇을 할 건가요? 광질, 광질. 광질? 광질?
광질고 야생? 협동 야생!
양생? 와!
밤이야.
일단 곡괭이를 만들
뭔 소리야? 내가 할게, 내가.
어떻게 됐어요?
예.
저는 물을 만들었어요.
유리 쳤지?
콘크리트? 콘크리트.
아이, 됐어.
아, 깜짝아. 아, 렉이 걸리고.
그냥 같이 하자. 자, 경쟁입니다, 우리 둘이. 다이아를 먼저 찾아라. 협동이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곡괭이 하나 주세요.
왜요? 이거는 기본템 없어요.
해준다면서요.
왜요?
해준다면서.
뭐를?
곡괭이 만들어준다면서 자기가 한다면서.
협동. 협동이 아니라 오늘은 다이아를 먼저 캐나 경쟁.
경쟁이었어?
오케이. 일단 인벤토리 세이브. 오늘은 몬스터 안 나옵니다.
아싸. 아이야. 나 죽을 뻔.
아, 죽으면 아이템 다 잃습니다, 지금. 자, 지금 아이템 안 잃습니다. Keep inventory 했습니다. 벌써 2분 지났어.
어?
와, 벌써 시작한 시간이 22분이 지났어.
20분?
2분.
경쟁이라고요? 협동 안 돼요?
네.
경쟁 싫어요.
네?
경쟁 싫어요.
아, 그럼 협동을 하죠. 저기요.
어디 있어?
여기, 여기. 나무 다 줘봐요.
나무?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
Here.
뜨헉.
I'm fine.
9개를 캤어요. 자, 영어 금지.
오케이. 이거 영어 아니유?
자, 이제부터 어제는 한글날이었기 때문에 오늘까지 한글날 2부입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 자, 드리겠습니다, 곡괭이.
네. 이 핸드폰이 너무 렉이 걸려가지고요.
자, 이리 오세요.
그냥 삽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그냥 곡괭이로 캐서 어차피 한 번 쓰면 버릴 건데, 곡괭이는. 나무 곡괭이. 제 비켜!
죄송합니다. 아!
바보.
또 받아요.
흑, 흑, 흑. 흑. 따서. 기송. 뜨호.
아.
우와!
어!
<laughs> 아, 괴물소리. 우와! <laughs> 아.
아, 뭐해.
9개 캐세요, 9개.
아, 잠깐만. 아!
왜요, 왜요?
잠깐만.
뜨고.
또.
자, 캐들, 아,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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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원래 경쟁이었다.
저기요. 형씨.
에이씨, 왜 나와? 아니.
야, 나 더블에 빠졌잖아.
여기로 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고요.
TV.
씨. 아!
야!
아!
잘 갇혀? 잘 갇혀? 아, 욕하시면 안 됩니다.
욕 안 했어요.
응, 아니야.
<laughs>
네?
욕 아닙니다.
정신 차려. 아, 이쪽으로 나오세요. 협동입니다, 협동.
아, 이건 협동이야. 응. 어디 있어요? 어디로 나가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빨리, 헐랄라, 헐랄라.
빨리 가, 쳐줄게.
아! 일단 돌색, 아이씨.
뿅. 형, 돌 9개 캐고 나한테 와. 내가 만들어줄게.
오케이.
그때까지 나는 먼저 일단 칼. 아, 칼은 만들 필요 없네, 오늘. 왜냐, difficulty 0. 아, 나 모르고 삽 2개 만듦. 자, 형씨.
아, thank you. 오, 돌. 곡괭이는 왜지? 아, thank you. 아, 나무곡괭이 체력 회복.
자, 여기 나무 64개 가지세요. 자, 여기.
어디에서 그렇게 나요? 그쪽 서바이벌 아니에요?
왜?
서바이벌이죠.
왜? 아까 그 캔 거, 형 거 가지고.
돌이 64개나 되려고요?
네? 아니, 그 나무 목재. 원목이 아니라.
아,
뭔.
그러네.
석탄이다!
아이, 깜짝아. 그런데 나무 곡괭이로 못 캡니다. 돌곡 이상이어야 됩니다.
안 돼.
제가 가겠습니다. 어차피 협동이어야 됩니다. 어차피 나누어야 됩니다. 자, 제가 캐겠습니다. 비키세요.
저 11개요.
가서 만드세요. 저기요! 여기 석탄 다 가리거든요.
그래요? 쏘리.
저기요, 여기 돌곡괭이 만드실 줄 알죠?
냉. 그걸 누가 몰라요?
네, 만들고 여기 석탄 다 캐세요.
냉. 아이고, 막대기를 안 만들었어. 됐다.
나머지는 다 님 겁니다.
예.
여기 내려오세요. 제 닉네임 보고 오세요.
그거 있어요? 뭐야, 화로 있어요? 지금?
화로요? 됐음. 조금 이따 하면 됨.
화로 지금 만들게요.
아, 됐는데!
만들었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 석탄 캐세요.
아. 네.
역시. 킹새우님!
네?
왜 킹새우죠, 닉네임이?
아, 제 이름 공개 안 돼요.
저는 저분의 이름을 압니다. 제가 아는 형이기 때문에 같이 오늘 저 킹새우님이 찍자고 해가지고 그냥 한번 오랜만에 찍었습니다.
어쨌든 제 이름이
아, 진짜 영상 안 올린 지 1개월 싫어?
1개월?
어. 자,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어쨌든
밖에서 농구하려고.
저도 너무 좋아합니다. 아, 민기랑 많이 놀.
맞아요, 저희 둘이 예? 예? 아, 스노민기를 줄여서 민기.
Yes. 민기가 절 째려보고 있었어요.
아, 예.
아, 잠깐만.
이게 화로 만들어 놓고요.
아, 그렇구나.
저 먼저 들어갑니다, 동굴.
같이 가요.
TP 해드리겠습니다.
갈게요.
가요? 나무 캐세요.
네,
나무 40개 캐세요.
잠깐만. 아, 저기 동굴 있다, 동굴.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님 나무 40개 캐세요. 아니면 뭐예요?
다 깨져.
예. 아, 여기 동굴 막혔습니다.
화로 만들자.
갑시다.
아, 막혔어요?
네. 아침이 되네요.
이거 화로 8개면 되죠?
네. 돌 8개. 조약돌.
소 죽이기. 아니요.
서? 소죽인데, 소?
어쨌든. 까던 거다.
쥐 석탄이다.
짠?
와, 석탄이다.
TP.
너무 먼데? 저기요, 돌 많이 캐오세요.
돌?
네.
돌은 왜요?
여기 석탄 가려면 돌 엄청 이어야 돼.
나무를 하면 안 돼요?
에, 아까워. 알았어.
알겠어, 돌 할게요.
아, 그냥 나무 설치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TP 해주세요, TP. 저 TP 몰라요. TP 하는 거.
뜨호.
네. 깜짝아. 뭐야, 뭐야. 아, 네.
저기 뭐 하세요? 움직이지 말아야지.
아,
TP 하려면서.
됐다.
비키세요. 설치해야 돼요. Thank you.
<laughs> 됐다, 됐다.
뭐야, 저 인성.
아!
<laughs> 바보.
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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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자, 영상 다음에 2편으로 만나겠습니다.
TP.